안녕하세요. 반쪽이네 영상 행복한 꽃그릇과 함께 마무리를 지어볼까 합니다. 보시는 아이는 아주 물마름이 좋은 행복토 화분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앙증맞은 서 있는 아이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서 있는 아이라 하면 이 몸 전체가 이렇게 다 나와 있는 아이를 일컬어서 제가 서 있는 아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담쟁이 아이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담벼락에 손을 내밀고 있는 개구쟁이 이 모습이 상당히 귀엽고 예쁜 아이인데요. 이 아이 제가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 텐데, 여기 서 있는 아이는 행복토 화분 삼 번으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서 있는 아이 삼 번. 그리고 이렇게 담쟁이 아이는요, 이렇게 사 번으로, 행복토 사 번으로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토 화분은요, 물마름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우리 고수님들께서 굉장히 인기가 있는 아이거든요. 장식도 하고 앙증맞은 표정 보면서 흐뭇해 하시는 우리 키핑장 고수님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번에 행복한 꽃그릇에서 이렇게 수제 화분, 국산 화분, 이렇게 토 화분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저에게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아주 귀엽고 깜찍한 개구쟁이 집 모습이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이쪽에는 제가 조금 전에 이렇게 다크 누브라 삼두 아이를 이렇게 식재를 해 놓았습니다. 괜찮죠? 물은 조금 빠졌지만 아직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든 모습이 상당히 매력적인 다크 누브라 삼두를 이렇게 식재를 했고요. 먼저 제가 사이즈를 이렇게 재기 전에 이 아이들은요, 색깔과 이 모양이 조금씩 틀리다는 걸, 랜덤으로 배송이 된다는 거 이렇게 참조를 하셔서 우리 아이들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색깔이 지금 제가 빨간 모자, 빨간 머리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아이가 검은색도 있고 갈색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색깔과 이 모양은 조금씩 틀릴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손으로 만들다 보니까 완벽하게 똑같지 않거든요. 그 점 참고하셔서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우리 매니아님들 주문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보시는 아이는 앞에 이렇게 서 있는 아이 이 종에 삼만 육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 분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일 센티미터. 보기보다 상당히 큰 아이고요. 재면요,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십일 센티미터 다크 누브라 심었던 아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심겨져 있죠. 그리고 서 있는 아이 두 번째, 이 아이도 높이는 거진 다 비슷합니다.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십일 센티미터. 전이가 이 아이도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은 구 점 오가 나옵니다. 무게가 무겁지 않아요. 배수구멍도 아주 시원하게 잘 뚫려져 있고요. 다리도 튼실하게 이렇게 잘 붙어 있는 아이입니다. 발이 굉장히 크네요. 사이즈가. <laughs> 쟁게 굉장히 이렇게 발이 사이즈가, 신발이 엄청나게 큰 신발을 신고 있는 개구장이 토화분이었습니다. 서 있는 아이 이렇게 이 종에 삼만 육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 담쟁이 아이, 이 아이도 다리가 세 개 아주 튼실하게 붙어 있고요. 배수구멍도 시원하게 잘 뚫려져 있습니다. 요 높이 재시면요, 아이까지는 제가 재지 않을 거예요. 화분 높이만 잴 건데요. 화분 높이 십일 센티미터고요. 전위가 십일, 내경은 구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담쟁이 아이 첫 번째 아이였고요. 담쟁이 두 번째, 높이 십일, 전위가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내경은 십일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이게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이 사이즈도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 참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엽죠? 담쟁이 아이. 안에 이렇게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어서 우리 창아이들 심거나 아니면 철화 같은 아이, 군생아이 이렇게 심어놓으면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화분입니다. 토분이었습니다. 행복한 꽃그릇 삼 번 서 있는 아이, 담쟁이 사 번. 이렇게 두 세트에 삼만 육천 원, 뒤쪽에도 두 세트에 삼만 육천 원인데요. 요 네 아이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은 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 이게 총 네 아이를 구매하시면은 칠만 이천 원인데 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사천팔백 원에 여기 서 있는 아이랑 담쟁이 아이 네 아이를 모두 받으실 수 있다는 거 참조를 하시면 아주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아, 제가 이 화분 보고 굉장히 정말 만족했던 아이입니다. 이 애가 제가 조금 전에도 여기 다크 누브라와 함께 식재를 해놓은 아이인데 이 사이즈가 굉장히 너무 좋은 거 있죠. 제가 이런 사이즈를 너무너무 이렇게 구하고 있었는데 갖고 싶고 구하고 싶고 해서 이런 사이즈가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풀분을 사서 심을까라고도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아주 멋진 지짐이 아이가 이렇게 배송이 되어져 와서 제가 오자마자 이렇게 식재를 해놓았습니다. 보시는 아이는 이렇게 사각 세 개, 원형 항아리처럼 생긴 아이와 세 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색깔은 이렇게 연두색이 빛나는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핑크빛 예쁘죠? 이런 핑크빛 꽃이 달린 아이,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보라색이 있는 아이, 이렇게 세트 보이시죠? 이렇게 두 세트씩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은 사각과 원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원형 아이에는 제가 이렇게 예쁜, 아우 너무 예쁘죠? 항공샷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어, 너무 예쁘죠? 제가 이 심으면서 굉장히 만족했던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핑크 콜로라타 아이입니다. 핑크 콜로라타. 너무 예쁘죠? 방울토에다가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 흙화산석을 올려서 우리 예쁜 화분에다 식재를 했는데요. 이렇게 식재를 해놓으니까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지금 사이즈가 너무 좋아가지고 와, 너무 멋집니다. 이 아이는 지짐이라고 하고, 이 애가 왜 지짐이라고 이름이 붙여졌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짐이라 하면은 우리 경상도에서는 보통 파전, 해물전을 부산에서는 찌짐이라고 하거든요. 찌짐. 그래서 <laughs> 이 아이가 제가 찌짐이라고 이름을 붙였길래 상당히 많이 웃었는데요. 어, 왜 찌짐이라고 했는지 지금도 의문입니다. <laughs> 제가 이 아이 한번 사이즈를 재볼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사각이 세 개, 이렇게 항아리씩 세 개가 있고요. 제가 사이즈는 심지 않은 아이 이렇게 전위를 먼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위가 십삼 점 오가 나오고요. 내경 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내경 십 센티미터. 아주 괜찮죠. 높이는 화분이 심겨진 아이 십이 점 오가 나옵니다. 십이 점 오, 십삼과 십이 센티미터 사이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 꽃이 보시면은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코사지가 입체적으로 붙어 있어요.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예쁘게 이렇게 배송도 아주 튼실하게 잘 붙어 있어서 배송 오는 내내 이렇게 부서짐 없이 상당히 이렇게 잘 붙어서 배송이 안전하게 왔습니다. 다리 세 개. 요 아이는 수입 화분입니다. 스티커 붙어 있죠? 이 스티커는 잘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이런 식으로 수입 화분은 안쪽에 이렇게 다리 쪽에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어요. 저쪽에는 배수도리를 이렇게 쑥쑥 놓고 위에 마사를 좀 깔면은 우리 아이들 아주 아주 멋지게 이렇게 성장시킬 수 있는 아주 멋진 화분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모양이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이 코사지도 굉장히 예쁘지만 여기 뒷모습도 나무 나무 모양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그래서 이 화분이 이렇게 뒤로만 있어도 상당히 예쁩니다. 유약이 아주 반짝반짝 붙어 있지만, 아, 칠해져 있지만 안쪽에는 이렇게 유약이 칠해지지 않아서 이 아이도 아주 멋지게 성장할 그런 아이로 보입니다. 색깔 너무 예쁘죠? 앞쪽에는 이렇게 보라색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는 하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핑크빛이 도는 아이입니다. 이 색깔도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오늘 받은 아이는 이렇게 핑크핑크한 아주 오밀조밀한 예쁜 꽃이 있는데, 우리 다른 고수님들 영상 보면은 이 핑크빛이 굉장히 붉은 레드빛으로 보이는 그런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색상은 또 랜덤이니까 아주 아주 멋진, 어느 것을 받아도 다 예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 정말 강력 추천해주고 싶은 사이즈입니다. 예쁘죠? 코사지, 봉오리도 하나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이렇게 식기는 굉장히 예쁘죠? 정말 마음에 드는 아이 중에 요 아이 중에 또 하나가 제 일기장에 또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행복한 꽃그릇을 굉장히 좋아하긴 하지만은 그 중에서도 제가 마음에 들어 하는 아이가 있거든요. 그런 세트는 제가 메모를 해 두었다가 나중에 또 방문했을 때 요런 아이들 한 세트씩 더 이제 구매를 하려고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은 요렇게 또 메모를 하고 있답니다. <laughs> 그래야지 또 나눔도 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요 아이, 어우 예쁘다. 요 아이는 환엽궁전이라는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어우, 요 색깔이 계속 요대로 유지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아, 이제 날이 이제 서서히 더워지기 시작하면은 이 아이가 또 푸르름이 또 빛나 보일 아이인데, 그 푸르름이 이제 시작되기 전에 또 요렇게 예쁜 화분에다가 식재를 할 수 있는 영광을 주셔서 우리 행복한 꽃그릇 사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얘는 꽃이 이렇게 세 개가 잘 붙어 있어요. 녹두빛이라고 해야 될지 아이보리라고 해야 될지 베이지라고 해야 할지 <laughs> 자주 오묘한 그런 색깔입니다. 색깔 참 예쁘고요. 요렇게 사각 화분에 환엽궁전이란 아이를 제가 조금 전에 이렇게 식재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핑크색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핑크색이 예쁘죠? 어우, 사이즈가 어찌나 이래 좋은지, 와, 정말 멋집니다. 요 아이 전이가 십삼 점 오, 내경이 십일, 그리고 높이는 우리 아이 심겨진 아이로 십이 점 오가 나옵니다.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대체적으로 다 이렇게 영 점 이삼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려보고요. 이렇게 핑크빛도 아주 은은한 매력이 상당히 예쁩니다. 멋있죠? 이 유약 자체도 굉장히 반짝반짝한데요. 이 모습도 이제 햇빛에 반사되면은 얼마나 예쁘게요. 지금 햇님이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저희 집 앞에는 아시다시피 다대포 해수욕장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말마다 아침 열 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지금 여섯 시까지 계속 밖에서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해서 너무너무 음악이 세게 들어와서 제가 계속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지금 딱 오후 여섯 시 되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영상 찍는 것도 이렇게 힘드네요. 요즘에는 날이 좋다고 이제 여유 있게 이렇게 짬짬이 이렇게 아이를 자랑도 하고 영상도 찍고 하는데, 요즘에는 날이 너무 좋다 보니까 밖에서 행사가 너무 많아요. 하루 종일 음악과 춤과 또 뭐 우리 국악들 그런 것도 막 들리기 때문에 어, 저 베란다 문만 열면 너무너무 시끄럽습니다. <laughs> 그래서 많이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여섯 시 딱 되니까 밖에 음악 소리가 딱 멈춰졌어요. 그래서 또 음악이 들리기 전에 얼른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보고 있답니다. 행복한 꽃그릇 빨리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서 우리 고수님들과 우리 이제 시작하는 초보맘님들께 이렇게 자랑을 해야, 해야지 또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거 이렇게 구매를 하실 텐데, 아, 밖에 이게 음악 소리가 들리다 보니까 또 자막 처리하기도 이런 거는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런 거는 사이즈도 재야 되고 또 이렇게 어떤지 앞뒤로도 보여줘야 되고 막 이렇게 세밀하게 다 설명도 해야 되기 때문에 자막은 조금 불가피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시간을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이렇게 드디어 해가 진 이 시간에 이렇게 촬영을 해봅니다. 와, 마음이 급하네. 또 음악 소리가 들릴까 싶어서 이렇게 서 있는 아이 행복토분 삼 번이었고요. 담쟁이 행복토분 사 번. 너무 깜찍한 그런 아이입니다. 예쁘죠? 여기 제가 분무기를 한번 살짝 뿌려볼까요? 고수님들께서 한 번씩 그렇게 영상을 촬영하시던데 이렇게 보시면요. 보시면 보이시죠? 순식간에 얘가 빨아먹었어요. 이렇게 묻어나지 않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물마름이 너무너무 좋은 그런 토분입니다. 무게감도 상당히 좋고요. 이런 아이들 장식해도 예쁠 아이입니다. 키핑장에 선반 위에 딱 올려놓으면은 우리 캐릭터 사가지고도 앞에 많이 장식을 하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은 화분 옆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식재를 하셔서 장식도 하고 다육이도 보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행복한 다육 생활을 할까요? <laughs> 오늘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토우 삼 번 서있는 애, 사 번 담쟁이, 그리고 찌짐이 원형과 사각 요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가격은 서있는 아이, 담쟁이 각각 삼만 육천 원이고요. 네 세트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사천팔백 원에 네 세트를 다 받으실 수가 있고요. 찌짐이 일 번 원형입니다. 원형 삼 종에 이만 칠천 원, 사각 이 번 이만 칠천 원 삼 종입니다. 삼 종, 삼 종, 원형 일 번, 이 번, 사각 이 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이렇게 보시고 애들 이렇게 선별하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거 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토우분도 상당히 귀엽지만은 저는 이 아이 찌짐이를 정말 강추해주고 싶어요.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 초보맘님들은 이제 콩분, 미니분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저도 이제 이렇게 다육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처음에 콩분에 심었던 아이들이 사이즈가 좀 커져가지고 분갈이를 할 시기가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주기적으로 이렇게 좀 한다고는 했는데 요즘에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아직까지 분갈이 못한 아이들이 있답니다. 그런 아이들 이제 분갈이를 시작할 때 이런 사이즈로 이사를 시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처음 다육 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키워온 게 지금 얼굴이 많이 많이 커졌거든요. 저에게도 와서 얼굴이 성장을 해주고 이제 조금 묵었다고 색깔도 내주는 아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주 멋진 찌짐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해놓으면은 더 예쁘고 더 고급지고 또 볼 때마다 힐링되는 그런 다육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어봅니다. 정말 이 아이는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대형 화분 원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이 아이 품으셔서 어, 영상보다 실물이 더 예쁜 우리 찌짐이 원형 일 번, 사각 이 번이었습니다. 가격 너무 좋죠. 하나에 구천 원 밖에 안 해요. 구, 삼, 이십칠, 삼 종에 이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수입 화분도 너무 좋지만 가격면에서 부담이 된다 싶으신 우리 고수님들 그리고 초보맘님들 이렇게 저렴한 화분 들이셔서 이렇게 쌍두나 군생 아니면은 철화 같은 아이 이렇게 심어놓으면 정말 굉장히 예쁜 그런 다육생활이지 싶습니다. 너무너무 강조하고 싶고 너무너무 추천해주고 싶은 아이 중에 하나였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고요. 밖에 또 노래를 하려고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얼른 영상 마무리 짓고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